단계가 다 다른 건가요? 아니면 급이 다르다고 얘기해야 되나요? 어느 분은 이렇게 뭔가 차크라가 열리고 막 저는 그런 건 고사하고 따라가기도 힘든 그런 상황이라서.
우리가 이제 살아간다는 건 다 섞여 있잖아요. 그죠? 어, 이 섞여 있다는 게 뭐냐면 성격과 기질을 각각 개성으로 가진 사람들이 섞여 있는 정도가 아니라 의식들이 다 달라요. 의식이 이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또, 어, 전생까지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현생에 내가 보살님의 아들이라 칩시다. 근데 내가 전생에는 보살님의 아버지였어. 훨씬 더 성숙돼서 나름대로 수행했던 아버지. 근데 보살님 아들로 왔어. 그럼 나의 의식 상태는 어떨까요? 또 다르겠죠? 즉 관계성으로 보기가 어려워요. 무수한 어떤 다양한 관계로 섞여 있지만 그 의식 상태들이 다 다른 거라. 까르마도 다르고 다 달라요. 모든 인간의 수행은 자기 까르마를 거슬러 올라가는 수행을 하게 돼 있어요. 내 까르마 이외의 수행을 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러면 수행이란 말이 성립이 안 돼. 내 까르마를 정화하고 청정히 하는 게 수행이라서 그래요. 그러니까 나를 닦는 거예요. 내 까르마를 닦는 거라고. 까르마를 닦는 건 뭐예요? 내 몸을 닦는 수행을 하겠죠. 무수한 수행을, 수행을 전생부터 해서 무수한 그 생을 거치면서 하는 수행은 고작, 고작 나를 닦는 거예요. <laughs> 나. 나 이외에 닦는 게 없어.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이제 무수한 생 동안 이제 경험을 해 들어가는 건데, 어떤 이는, 어, 요렇게 경험하고, 어떤 이는 이렇게 경험하고, 어떤 이는 똑같은 경험에서도 더 많이 경험할 수도 있고, 다 차이가 있는 거죠. 또 보살님은 이제 보살님대로의 어떤 그 수행을 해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그거 아십니까? 보살님이 전생에 어떤 수행을 했는지 알 길이 없어요. 엄청난 수행을 했고 그것이 아직 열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늙음하게 보살님이 전생에 영혼이 세팅을 하는 거다. 나는 좀 나이 한 칠십쯤 돼서 어마어마하게 열리게. <laughs> 그럼 이제 그 전까지는 그냥 고생에 고생을 하는 거야. 갑자기 느닷없이 열리는 거야. 아, 하나님의 사랑이 이랬군요. 아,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군요. 그러면서 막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전생의 의식이 각성돼 버려가지고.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므로 비교해서는 안 돼요. 오직 내 수행은 나의 길이에요. 나의 까르마를 정화시키고 나를 통해 신성을 드러내는 나의 길이기 때문에 그 누구하고도 사실 비교가 불가능합니다. 네.